안녕하세요. 디자인씽킹 2조 붕어빵입니다. 저희는 제주도 해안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해양 쓰레기와 생활 쓰레기 문제를 디자인씽킹 과정을 통해 해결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목차입니다. 팀 소개, 디자인씽킹 과정 요약, 사용자 인사이트, 컨셉 창출, 프로토타입, 교육 소감 마무리 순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팀 소개입니다. 저희 붕어빵조는 4명 모두 패션의류학과 학생들입니다. 팀 리더를 맡은 김아름, 대변인을 맡은 정은선, 응원단장을 맡은 김현주, 사진작가를 맡은 허은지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조의 규칙은 재밌게 활동하기, 활동비 알차게 사용하기, 시간 약속 잘 지키기, 경청하기, 의견 존중하기 등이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제주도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문제를 디자인씽킹 순서를 거쳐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우선 저희가 거친 디자인씽킹 과정을 간단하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팀 구성과 역할 분담, 주제를 설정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제에 맞는 사용자와 인터뷰 대상을 정해서 인터뷰하여 사용자의 불편함을 관찰하고 공감했습니다. 저희는 본인에게 제주 바다란 어떤 의미인가요? 해양 쓰레기가 어떻게 처리 및 재활용되는지 아시나요? 와 같은 간단한 질문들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세 번째는 전 단계를 통해 얻은 정보로 사용자의 니즈를 파악하고 우리가 해결할 문제에 대해 정확히 파악하는 관점 정리 과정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직접 해양 쓰레기를 해결하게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추억의 푸른 바다를 유지할 수 있을까? 등의 질문으로 니즈를 파악했습니다. 돌출된 니즈를 토대로 해결 방안을 다양한 방식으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브레인스토밍, ideation으로 쓰레기 많이 줍기 대회 같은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까지 수용하며 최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낸 여러 개의 다듬어지지 않은 아이디어들 중 괜찮은 아이디어 몇 개를 고르고 아이디어의 변수를 정해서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프로토타입을 작성했습니다. 아래 사진은 저희가 최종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정리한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토타입을 거쳐 나온 최종 결과를 팀원 혹은 지인들을 통해서 사용자의 입장에서 테스트 과정을 거쳤습니다. 저희가 앞서 설명한 과정을 거치며 낸 최종 결과를 보여드리기 전에 결과 도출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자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저희는 현재 제주도에 거주 중이며 제주도에서 출생한 대학생 2명을 인터뷰했습니다. 첫 번째 분은 김현주, 나이 21세로 제주도 출생이며 패션과 문화생활에 관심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김원준, 25세이며 제주도 내 해양환경연구소에서 실습하는 중이며 해양환경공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두 분에게 인터뷰한 결과를 의미 있는 답변들로 소주제별로 구성한 후 정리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바다, 리사이클링, 플로깅, 어업 쓰레기라는 4개의 키워드로 간추려졌고, 바다는 익숙한 자연환경, 그리고 해안가 근처에 거주하는 주민으로서 쓰레기가 많이 보임. 플로깅은 해변에 버려진 쓰레기를 조금이라도 줄이고 참여자에게 심각성을 직접 느끼는 데 목적을 둔 활동 같음. 리사이클링은 해양 쓰레기로 모자나 옷 등 업사이클링을 하기도 하는 건 알지만 과정을 정확히 알지는 못함. 어업 쓰레기로는 해양 쓰레기의 업사이클링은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는 답변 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주제와 관련된 종사자분들께 인터뷰를 하기 어려워 인터뷰 기사를 찾아보았습니다. 인하대 해양과학과 김태훈 교수님께서는 한국은 어구 관련 플라스틱 폐기물에 대한 감시가 부족하며 육지의 플라스틱 투기 처벌처럼 해양 플라스틱 투기도 규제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민들은 해양 쓰레기를 보관할 장소가 없다는 것이 어민들의 공통된 호소이며 당장 처리하지 못하더라도 어딘가 모아두기라도 해야 할 텐데 그조차 어렵다고, 보관 장소가 뭐 그리 중요한가 싶지만 수분이 많고 부패하기 쉽기 때문에 배수구 등을 갖춘 곳에 보관해야 된다고 인터뷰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인터뷰와 기사들을 바탕으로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How we might 형식의 질문지를 작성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업 쓰레기를 한 곳에 모으고 어민들에게 이득이 되도록 처리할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재활용의 중요성과 해양 쓰레기 투기의 심각성을 알릴 수 있을까? 등의 문제점이 나왔고, 저희는 이 두 문제점을 동시에 해결하고 싶어 하나의 문제로 결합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온 질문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해안가의 쓰레기를 줄이는 것을 사람들에게 실용적인 혜택으로 돌릴 수 있을까? 이며 쓰레기를 직접 처리할 수 있게 하여 바다의 쓰레기를 줄이면서 참여를 통한 심각성을 알리고 확실한 참여를 위해 실용적인 혜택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ideation을 하여 나온 많은 아이디어 중 좋은 아이디어를 뽑아 구체화 과정을 거쳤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 마일리지 적립입니다. 해안 쓰레기를 주워 해안가 주변에 개설된 수거장으로 가져가면 단위별로 가격을 책정해주는 지역화폐 탐나는 전으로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방식입니다. 돈이라는 목적으로 환경을 위한 활동을 하는 것이므로 사용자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리사이클링 브랜드 팝업 스토어 운영 방법입니다. 리사이클링 브랜드의 팝업 스토어를 열어서 모빌 등 리사이클링 재료를 사용한 만들기 체험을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고 짧은 기간 내에 효과적으로 접근을 가능하게 하여 리사이클링 브랜드를 홍보할 수도 있으며 해양 쓰레기 문제를 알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는 어업 쓰레기 투기에 관한 법 강화와 쓰레기 처리장 개설입니다. 저희는 인터뷰를 통해 알게 된 개인 어업 종사자가 어업 폐기물을 처리하는 것이 어렵다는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익적으로는 떠도는 쓰레기가 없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이 아이디어를 제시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해안 쓰레기 많이 줍기 대회입니다. 해안가에서 쓰레기를 줍는 대회를 열어 많이 주운 사람의 순위를 정하고 각 순위별 해양 쓰레기 업사이클링 제품을 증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해안가의 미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고 업사이클링 제품을 통해 해양 쓰레기 문제와 제품을 홍보할 수 있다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이 구체화된 아이디어 중에 환경 마일리지 적립 제도와 팝업 스토어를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복합 팝업 해양 쓰레기장을 계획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프로토타입입니다. 저희는 주 고객층 사용자를 변수로 두어 그에 따라 변화하는 요소를 쓰레기를 수거하여 보관하는 장소와 팝업 스토어의 비율, 쓰레기로 적립 가능한 품목에 변화할 것이라고 예상하여 각각에 따른 결과를 예상해 보았습니다. 주 고객층을 주민과 어민으로 잡는다면 쓰레기 수거를 통한 마일리지 적립에 초점이 맞춰지며 팝업 스토어의 비중보다 수거장의 비중이 커질 것이고 부패하기 쉬운 어업 쓰레기를 중심으로 수거할 것입니다. 하지만 팝업 스토어의 비중이 축소되면서 쓰레기에 대한 심각성을 알리고 재활용 브랜드 대중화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반대로 주 고객층을 관광객으로 잡는다면 체험을 통한 팝업 스토어의 규모가 커질 것이고 일회용품이나 생활 쓰레기 위주로 수거될 것입니다. 하지만 팝업 스토어에만 집중된다면 해양 쓰레기 해결이 어려워질 것이고 지속적 해결 방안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어민과 주민, 관광객 모두를 대상으로 한 대형 어업 쓰레기 수거장을 동반한 팝업 스토어를 부둣가에 기획해보았습니다.
저희는 3D 어플로 제작한 팝업 스토어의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어업 폐기물 쓰레기장입니다. 어업 폐기물의 크기가 크고 부패하기 쉽다는 어업 종사자들의 인터뷰에 따라 통기성과 통수성을 갖춘 대형 쓰레기장을 설치하였고, 어민들은 이곳에 해안 쓰레기를 처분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마일리지 대신 폐어업 물품 5개를 1개의 새 어업 물품으로 바꿔주는 제도를 실용적 이익으로 제공합니다. 옆쪽 건물은 플로깅을 통한 생활 쓰레기 수거와 체험형 팝업 스토어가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넓은 마당으로 플로깅 도구들을 진열해 다양한 방문객들이 쉽게 도구를 대여해가 플로깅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고, 생활 쓰레기를 수거해 탐나는 적 적립으로 바꾸어준 다음 쓰레기 자판기도 마당에 설치해 주었습니다. 스토어 내부로 들어가 보면 한쪽은 해양 쓰레기로 만든 설치 예술 작품을 전시하고 사람들에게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 공정 과정을 설명하는 전시를 진행할 것입니다. 다른 한쪽 공간에는 쓰레기를 업사이클링하여 판매하는 브랜드인 플리츠마마, 코오롱 스포츠 등을 입점시켜 판매하고 제품을 전시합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체험존도 설치하여 재활용 100% 플라스틱을 활용한 모빌 만들기 혹은 폐그물로 에코백 만들기와 같은 체험을 제공합니다. 최종 결과를 주변 예비 사용자들에게 간단한 질문을 통해 얻은 테스트 결과입니다. 좋았던 점은 해안가 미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 사진도 찍을 수 있으며 추억을 만듦과 동시에 환경을 생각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 팝업 스토어 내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 제품과 브랜드를 알 수 있다고 해주셨습니다. 개선할 점에서는 타산이 맞지 않을 것 같으며 부둣가의 위치상 관광객 유치가 어렵고 생소한 업사이클링 브랜드가 많아서 주목할 만한 브랜드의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팝업 스토어 기간이나 장소, 운영 시간 등을 잘 모르겠으며 재활용 소품 체험 비용과 입장료에 대해 어떻게 가격을 책정할 것인지, 그리고 안내 인원은 몇 명을 둘 것인지 모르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 부분에서는 다양한 업사이클링 브랜드를 입점시키고 다큐멘터리를 상영하여 더 자세하게 어업 쓰레기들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알려주며 해양 쓰레기가 버려지고 난 후 어떻게 처리되고 재활용되는 과정을 더 구체화시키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론 저희 소감입니다. 김아름 팀원은 해양 쓰레기 관련 문제에 대해 조사해보면서 쓰레기들이 버려지고 난 후에 어떻게 처리되고 재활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자세하게 알 수 있었으며 새롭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뽑아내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ideation을 통해 크고 작은 의견들을 나눌 수 있다는 점이 좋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김현주 팀원은 디자인 싱킹 과정을 통해 해양 쓰레기의 심각성과 처리 과정을 자세하게 알 수 있었으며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제시하고 아이디어를 합쳐보며 작은 생각 하나가 커다란 결론을 도출해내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 신기했다고 소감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정은서 팀원은 다른 수업에서도 design thinking을 했었지만 제주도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 흥미로웠으며 신기하다고 밝혔고, 허은지 팀원은 제주 지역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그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나누는 과정이 부담이 없고 재밌었으며 프로토타입 작성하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막히는 부분도 많았지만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 뿌듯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저희는 이상 붕어빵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